안녕하십니까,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. 한림읍 금악리 금악 오름이 쫙 펼쳐 보이는 토지 팔백삼십칠 평 매매를 소개합니다. 지목 전, 면적 팔백삼십칠 평, 계획관리지역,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 토지입니다. 경관보존 오 등급, 생태보존 오 등급, 건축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요. 상하수도가 있습니다. 가까이에 금악오름이 있고요. 금악리사무소, 금악초등학교가 있고 금악오름 입구가 있습니다. 제주공항으로부터 평화로, 광평교차로, 금악리 차량으로 사십 분 걸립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토지 이 매매 현장입니다. 아, 도로에 그 도로 폭은 거의 이 차선에 가까운 도로 폭을 유지하고 있는데요. 어, 먼저 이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저 앞에 저 금악 오름이 아주 쫙 펼쳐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저쪽 금악 오름 옆에 또 한라산 끝자락이 좀 보이고 있고요. 어, 이곳은요, 지금 여기서 어, 금악리 그러면은 아, 금악 오름, 요즘에 관광객들이 인산인해를 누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백종원의 똣똣라면, 또, 어, 백종원의 제 금악 무짠지 냉면, 아주 요즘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 가지고요. 지금 여기서 백 미터, 어, 근방까지도 마을 지금 그 관광객들이 지금 여기에 백 미터 거리까지 지금 관광객들이 주차장이 이 금악 마을 안에 꽉 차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, 에, 토지 팔백삼십칠 평 전입니다. 이렇게 도로폭은 이 차선 도로폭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이 차선에 지금, 어, 오수관이 가고 있습니다. 오수관, 이 차선에 오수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본 토지 맞은편에는 이렇게, 에, 농가 주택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거의 한 오십 미터 가면은 이 차선 도로, 어, 이, 뭐 사십 미터 정도 되네요. 사십 미터 가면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오수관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. 이렇게 오수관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오늘 본 토지는요, 이렇게 도로에 거의 사십 미터, 아, 정도 될 것 같아요. 사십 미터 거쳐서 이렇게 도로에 이렇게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. 네, 여기 보니까 멋있는 돌도 있고 무화과나무가 서 있네요. 네.
자, 본 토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아, 한 본 도로보다 한 삼십 센티미터 높아서 참 좋아 보입니다. 자, 아주 어, 이렇게 보니까요, 토지가 분할하기 좋고요. 또 오수관이 있기 때문에 근린, 상가, 또 어떤 것들라도 가능한 그런 어, 어떤 업종이더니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금악 오름이 딱 보이고요. 그 패러글라이딩이 아주 그, 어, 많이, 어, 손님들이 많고 있죠. 자, 그리고 바로 옆에는 지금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어, 채소 하우스입니다. 어, 여기다가 바로 백 미터까지 지금 그 관광객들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, 마을 주차장으로 인해서 와 있기 때문에 근린 상가 시설 일 종, 이 종 다 가능하겠고요. 그리고 상하수도 다 있고, 그리고 바로 옆에 이 차선이 있기 때문에 도로 접근성 좋고 관광객 유치하기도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멋있는 땅입니다. 감사합니다.